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현재 이 중심을 잡은 사람 전부 소위잖아요. 발아가지고 정식해가지고 잘 살겠냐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랄까요? 이 바른 정자보다는 바로 잡고 순수보다는 순수보다는 뭐랄까요? 좀 순수? 뭐 좀 남들의 그런 그런 것이 있는 사람이 잡, 잡, 잡고 있다는 거죠, 세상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세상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바른 이 토의 이, 이 중심은 비주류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렇지만 타고난 것은 중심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좀 묘하죠? 이 시사하는 게. 예. 이, 이게, 이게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잘 정리를 해보십시오. 하여튼. 근데 우주 구조는 현재는 그러니까 정중앙에 있어야 될 그런 정통성이 있는 것이 중앙에 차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술수를 하고 그런 것들이 전 주도권을 잡고 그, 그, 그 세력에 의해서 세상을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현재. 근데 그것이 꼭 나쁘다고, 나쁘고, 좋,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술보다는, 예술보다는 상업이, 예술보다는 상업이 쥐고 있다는 얘기죠. 예술과 상업이. 근데 그것이 꼭 나쁘고 좋다고 판단하기는 어렵다는 얘기죠. 사실은 예술이 쥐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불구하고 상업이 쥐고 있는 거는 하나의 그 과정이 그렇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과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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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하나, 하나의 과정이 그러니까요. 뭐, 근데 그것이 현재 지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뭐냐면은 이런 정통으로 가는 것보다는 싸우고 투쟁을 하고 뭐, 전부 다 어떻게 보면 우리 역사라는 것이 싸움의 역사 아닙니까? 전부 다. 국가라는 것이 어떻게 성립돼요? 다 싸움에서 성립된 것이 국가 아니에요. 그리고 정권이라는 것이 어떻게 성립돼요? 다 싸워서. 예전에는 총칼로 싸웠지만 지금은 입으로 싸우잖아요. 어쨌든 다 그렇게 해서 되는 게 그것이 바로 기본인데 이것이 다른 아이디어죠. 이것은 뭐냐면 하나의 과정의, 과도기의 입장이라는 얘기지. 나중에는 토가 중앙이 돼서 정중앙에 잡혀요. 이 과도기적, 그러니까 지금은 크게 보면 다 과도기적인 우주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것이 정중앙에 있어서 이렇게 결국은 바로 잡힙니다. 모든 것이. 이 바로 잡히는 이 세상을 가고 있다라는 얘기죠, 현재. 그 정역이고 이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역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뭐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는 거죠. 예. 모순과 뭐 투쟁의 그런, 그런 역사죠. 뭐 싸우고. 우리도 그러잖아요, 사람도. 우리 개인도 젊었을 때 보면은 사춘기 때 보면 싸우고 뭐 조금만 뭐 하면 뭐 하고 그렇지만은 어느새 이제 뭐 나이 먹고 이제 성인이 돼가지고 또 좀 먹고 그러면 싸움으로만 그렇게 가지는 않잖아요. 예. 꾀로 가자, 꾀로 이제 그때 가서는요. 예. 요, 요 부분이 그 미, 미, 미토, 미, 미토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 미토가 가장 중심, 중심이고요. 한번 뭐라고 설명했나 한번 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그 이백십오 페이지입니다. 축토.
축토는 어, 어, 그 중간쯤에 있습니다. 먼저 그 위에 한번 다시 이백십오 페이지 그 두 번째 줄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십오 페이지 두 번째 줄. 한번 뭐라고 썼나 한번 큰 부분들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 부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요 양토에서 축, 축진하고 음토는 미술로 나오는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두 번째 줄이요. 그런데 여기에 또 한두 개의 목적이 있다. 즉 분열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순을 조화하여 발전하는 선도하는 토가, 토와 또는 통일 과정에서 모순을 조절하여 통일하는 매개체하는 토가 있다. 즉 무슨 얘기냐면 분열하는 과정에서의 토가, 매개하는 토가 있고요. 또 하나는 통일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하나는 퍼져나가는 거, 하나는 모이는 그런 과정에서 각각 매개하는 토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자를 미완성의 토라고 그러고 후자를 완성의 토라고 한다. 다시 말하면 전자를 양토라고 해서 축진이라고 하고, 예, 후자를 후자를 완성된 토라고, 저 후자를 음토이므로 미술토라고 한다. 예, 그런데 이것이 본준말의 삼원운동을 하면서 변화의 본원을 조사하는 것이므로 그것을 연구하여 토의 배치 상태와 그 작용을 연구해야 한다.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나, 하나는 이것, 이것은 분열, 이것은 통일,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삼원운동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뭐냐면은 그런데 이것이 본준말에 삼원운동을 하면서 변화의 조, 어, 본원을 조성하는 것이므로 그것을 연구하기 위해서 토의 배치 상태를 한다. 이것을 삼원, 삼원운동이라고 했습니다. 왜, 왜 삼원운동이면요? 보세요. 자축, 이, 이것이 축이 오기 위해서는 뭡니까? 해자축 이렇게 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 진이 오기 위해서는 인묘진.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세, 세 단씩 움직입니다. 세 단씩. 그래서 삼원운동이라고 한 겁니다. 예. 자, 축토 한번 보겠습니다. 축토는 동북, 동북 유위에 있으면서, 동북입니다. 동북 유, 유위에 있으면서, 그래서 이 축은요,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축은 새로움을 시작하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축에 실제적으로는. 그러니까 축은 아까 올해 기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이 변화되는 건요, 새로운 걸 시작하는 그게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아니라 우주 자체가 큰 틀에서 이 동부 유에 있으면서 얌전하면서 지금 뭡니까? 세상은 어떻게 바뀝니까? 이 축미의, 축미 축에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미는 보이는 데서 크게 바뀌는 역할을 하지만은 미는 축은 안 보이는 데서 큰 이, 이게 바뀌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보면은 이런 큰 지도자들이 기축년에 죽는 것은 이 큰 틀에 틀이 되기 위해서 한다라고 볼 수가 있, 있겠습니다. 예.
사상적인 그런, 그런, 그런 게. 축토는 동분유위에 유의하면서 소위 토화작용을 한다. 다시 말하면 축토는 일량의 화생작용, 화생작용을 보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양, 어, 양의 자수에서 나올 수 있도록 조하여 양의 발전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순을 조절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 이렇게 해서 뭐 축토는 간단히 뭐 설명을 하고 싶습니다만은 축토는 하나의 시작점이에요. 새로, 새로운 하나의 시작점에 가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축이. 그러니까 소, 소가, 소의 그런 틀이 있어요. 소의. 새, 새로운 틀에. 그, 주역도, 주역도 보면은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고 삼십일 번부터 육십사 번까지거든요. 그래서 상경, 사경 합니다. 예, 이 삼십 번 하경에 보면 이 소, 소가, 소가 등장합니다. 이, 이게. 예. 중아리, 중아리, 예, 중아리에 등장을 합니다. 이 소, 소가. 이, 이 소가 새로운, 이게 자로도 시작하지만은, 자로도 시작하지만은, 예? 축이 하나의 큰 틀에서 시작하는 그 틀입니다. 그리고 실제 세상은, 운기학에서는 실제 이 어디서 새로운 그 틀이면 축에서 움직입니다. 이게, 이게, 그 축이 뭐, 뭐냐면 우리 양력으로 이게 일월이에요. 축월이 이, 이 일월이잖아요. 양력으로. 큰 틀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 기축년 올해 같은 경우 그 중에서도 특히 또 이 기는 뭐냐면요. 기는, 기는 뭐냐면, 아까 우리 운기학 할 때 뭡니까? 토무슨 먹거랑 흐른다고 했잖아요. 토가 뭐냐면 갑기토예요. 첫 시작이나 첫 시작. 그러니까 기축은 다른 때보다도 특히나 다른 것보다도 특히나 새로운 기점이 있어요. 그래서 기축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기축입니다. 근데 기축은 하나, 하나, 기축은요, 새로운 틀의, 틀의 시작이에요, 시작. 하나의 시작점입니다. 근데 이 시작은 어디서 나오냐면요. 시작은 어디서, 어, 새로운 시작은 어디서 나오냐면요. 이렇게, 이런 변화된 예전, 변화된 그런 세상에서는 어디서 나오냐면요. 피에서 나옵니다. 피에서. 시, 시작은. 우리 사람도 피에서 나오잖아요. 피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피에서. 이, 이, 이게, 이게 피에서 나오는 건 주역, 주역의 그 곤계의 맨 끝에, 곤, 곤계의, 곤계의 그 상효, 상효에 보면은 용의, 용의 혈이 나옵니다. 항, 항룡 나면서 용의 피가, 피가 나오죠. 새로운, 새로 등장하기 위해서. 하나의 마대가 끝나고 새로 갈 때는 그냥 게 아니라 터져버립니다. 피가 나와.
뭐 이, 이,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뭐 박정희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뭐 이, 이런 부분들이 그냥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도 뭐 또, 아, 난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저보다 남, 나신 분들이 여기 많아요. 보면 이렇게 시사에서 해석하신 거 보면 저보다 훨씬 나은 분들이 많아요. 이, 이렇게도 영문에서 뭐 해석해.